하태경 바른미래당 부산시당 위원장이 21일 손학규 대표의 방해에도 조국 파면 부산시민연대 투쟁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조국 장관 퇴진을 위한 강경투쟁을 시사했다. 하 위원장은 이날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어제 20일 저녁 바른미래당은 조국 파면 부산시민연대 집회 참석하지 못했다라며 이같이 말했다. 하 위원장은 손학규 대표가 저를 기습적으로 징계한 후폭풍을 수습하기 위해서 서울에 있어야 했다라며 전날 집회에 불참한 이유를 설명했다. 그러면서 손 대표가 아무리 조국 파면 투쟁을 방해하더라도 부산시민연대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의지를 불태웠다. 또 다음 주에는 조국 파면 대의에 공감하는 각계각층 인사들과 연석회의도 준비하고 있다라며 매주 진행하기로 했던 대중집회도 그대로 할 것이다. 다음 주에는 부산에서 함께 만나 뵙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하 위원장은 앞서 조국 파면 부산시민연대를 먼저 제안, 한국당이 이에 호응하면서 시민연대 움직임이 본격화됐다. 헬스 및 전 종목 월 25,000원. 하지만 전날 부산 서면에서 열린 첫 촛불 집회에는 당내 사정으로 인해 참석하지 못한다고 밝히며 향후 집회에는 반드시 참석하겠다고 전한 바 있다. 다음 주면 20대 마지막 정기국회 일정이 본격화될 텐데 조국 법무부 장관을 둘러싼 대치는 날로 격화하고 있어서 험로가 예상됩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정쟁이 아닌 민생을 다루는 국정감사를 다짐했습니다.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정쟁 국회보다는 민생 국회가 돼야 한다. 싸우는 국회보다는 싸울 때 싸우더라도 일할 때 일하는 국회가 돼야 한다는 게 우리의 일관된 입장이에요. 정책 페스티벌을 열어 정책 정당 이미지를 띄웠고 대야 공세는 삼갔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조국 법무부 장관 파면이 민생의 시작이다. 조국 국감을 예고했습니다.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 때도 검찰 수사 중에 국회에서 국정조사가 이루어졌다며 국조 수용을 재차 압박했습니다. 좌파 포퓰리즘을 경고하며 민주당의 정책 드라이브에도 맞불을 놨습니다. 여야가 다음 주 26일 대정부 질문을 시작으로 국감과 교섭단체 대표 연설 등 의사 일정에 합의했지만 순탄치 않아 보입니다.
조국 파면을 마냥 기다릴 수 없어 금명간 법무부 장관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검토해 제출하겠다고 말했다. 나 원내대표는 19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 회의에서 법무부가 검찰의 인사와 예산을 틀어주는 기획조정실장, 검찰국장을 이른바 비검사로 채우겠다는 내용을 돌연 발표하는 등 온갖 직권남용이 벌어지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다. 나 원내대표는 그동안 한국당이 제기했던 대부분의 의심이 속속들이 팩트로 드러나고 있다며 이를 가짜뉴스, 근거 없는 의혹 제기라고 매도했던 여당 인사들은 한마디 사과 없이 쥐죽은 듯 침묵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나 원내대표는 양심과 상식이 있는 여당이라면 감싸기보다는 어제 제출한 국정조사 요구서에 합의해달라며 여당은 자꾸 민생을 핑계로 조국 사태를 외면하지만 이는 집에 큰 불이 났는데 빨리 살림하자는 격으로서 조국 파면이 바로 불을 끄는 것이라고 주장했다.